안녕하세요. 눈물가림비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지긋지긋한 초파리 없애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 제가 매일 사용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준비물은 커피컵, 펀칭, 물, 설탕, 식초입니다. 우선 커피컵 뚜껑에 구멍을 뚫어줍니다. 초파리가 들어갈 구멍입니다. 이때 구멍을 가운데 쪽으로 뚫어야 합니다. 초파리가 들어가면 테두리 쪽으로 날기 때문입니다. 구멍을 뚫었으면 컵에 물, 설탕, 식초를 사 대 사 대 이 정도로 넣어줍니다. 식초를 많이 넣으면 초파리가 바로 안 들어가고 며칠 지나야 들어갑니다. 이때 넣은 혼합물은 최대한 뚜껑에 가깝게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초파리가 들어가면 바로 혼합물에 빠집니다. 이제 초파리가 있는 곳에 두시기만 하면 됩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음료수 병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뚜껑 쪽을 잘라내고 거꾸로 끼워 넣어 두면 끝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